뛰어나오나 봐.
나온다고? 뛰어나올 수.
건너나?
뭐가 나와?
차에서?
자, 왼쪽 보세요. 왼쪽.
왼쪽 왼쪽?
지속해서 고용할 수 있도록 하는 제도를 말하는데요.
뭐가 지나가나 봐요.
고령화 사회의 기업은 부족해진
뭐야, 오리야 뭐야?
닭이 닭?
네. 목줄 했나요, 안 했나요?
많아, 애완닭 집에서.
목줄.
목줄을 한 거예요?
목줄 했네?
닭을.
저 근데 그림이 되게 재밌다.
예.
우와, 이건 처음 보는.
닭이 했어.
어떠세요?
너무 귀엽긴 한데.
예.
와.
계속
목줄, 닭을 목줄하면은 닭이.
아니 너무 웃기네요, 저 그림.
병아리 때부터.
목줄은 아니고요. 목줄 아니에요.
뭐예요?
잘 보세요.
다리에 뭘 걸었나?
다리에 걸었나?
다리?
다리는 못 걷지 않아?
잘 보세요.
정부는 지금 고령자 고용 장려금 혹은 고령자
뭘 아무
따로 놀죠.
안 한 거 같은데.
예.
지팡이 아니야?
리모컨과 리모컨
지팡이 같은 걸로.
아, 집.
지팡이 같은 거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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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아, 목줄이 아니구나.
예, 예. 줄이 아니었어요.
훈련이 된 거예요.
매너 있다.
되게 똑똑하다.
그러니까요.
지난번에 우리 집에서 키우는 닭도 봤었잖아요.
네.
네. 치킨집 앞에 지나가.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맞아, 그 옆집 치킨집이었어요.
예, 맞습니다. 예.
진짜
저게 왜 여기 있어?
진짜 황당하겠다.
이번에는 황당 그 자체. 황당. 엄청 황당합니다. 저 앞에는 신호등이 있어요.
라마.
횡단보도가 있습니다. 빨간불이면 횡단보도는 보행자 신호겠죠.
네.
보시죠. 횡단보도에 보행자들이 건너요. 보행자 신호예요.
자.
그런데
와, 큰일 날 뻔했다.
사고 날 뻔했어.
미안한 소리도 안 해.
왜?
와,
와,
와, 큰일 날 뻔했다.
사고 날 뻔했어.
미안한 소리도 안 해. 야.
진짜.
저 여자분이 찍고 있는 것 같은데.
네, 사진 찍는 거예요, 사진. 예.
종이 한 장 차이로.
와,
큰일 날 뻔했다, 진짜.
진짜 이런 걸 뭐라 그러지? 간발의 차이라고.
그렇죠. 아, 이 친구들이 걸어서 사고 안 났어요. 뛰면서 사고 났어요.
완전 사고 났죠.
그리고 블박차 때문에 저 걸어오는 보행자들은 오토바이가 안 보였을 거고요. 오토바이는 또 보행자가 안 보였겠죠? 예. 진짜 지킬 건 지켜야 되죠.
네.
근데 여기 신호등은 여기니까 이 횡단보도랑 이 신호가 연계돼 있다는 생각을 못 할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아, 멀어서.
근데 이거는 처벌을 할 수 있는 거예요?
당연하죠. 저 신호위반으로 벌점, 범칙금 또는 운전자가 누군지 특정 안 되면 과태료 부과되는데요. 그런데 설령 이 신호등, 요 신호등이 요 횡단보도 보행자 신호와 연계된다는 걸 몰랐다 하더라도 네, 차가 서 있으면 아, 보행자 건너가는 것보다 옆에 섰다가 확인하고 가야 되죠.
당연하죠.
예.
당연하죠.
저러다 진짜 큰일 납니다.
진짜 큰일 날 뻔했네.
조심해야 돼. 진짜 조심하세요.
세게 한마디.
<laughs> 아니, 좀 무섭게, 무섭게 해야지. 그렇게 부드럽게 말고.
조심하세요.
나도 이렇게 해야겠다.
조심하세요.
요번엔 야, 이게 어떻게 된 거야? 같이 보시죠.
엄청 재밌나 본데?
택시입니다, 택시.
오.
하나
아우, 진짜 안 좋다,
택시가 콜을 받았어요.
원본을 왜?
콜을 받고 그 손님이 택시에 타는 과정에서 어떤 일이 일어날까요? 맞춰보세요.
네? 퀴즈예요?
타는 과정에서?
자, 여기까지 가서 저 앞에 이제 거의 다 왔어요.
아, 어린이가 나오나?
거의 다 왔어요.
어린이만 안 나오면.
여기 오른쪽 승객이 나와요.
네.
이 승객이에요.
문을 그냥 열어 제끼나?
열어 제끼나?
아, 택시가 안 멈췄는데.
이게 왜냐면 아주 독특하니까 선생님이 문제를 내지 않으셨을까?
근데 아주 특이해요.
근데 뛰어들 기세인데 지금?
오, 저도 차 앞으로 막아설 것 같아요.
본네트 위로 올라가나? 그냥?
뛰어들 기세라니까.
본네트 위로 올라가나?
본네트 위.
자, 그럼 보여드릴게요. 자, 손님이 콜 한 장소에 이제 거의 다 왔어요.
본네트로 갑자기
뛰어들 것 같아.
다 왔는데
왜?
어떻게 된 걸까요?
발을 밟았나 보다.
맞나 봐.
발을 내민 거 아니야?
어떻게 된 걸까요? 보시죠.
진짜네요.
봐봐.
네, 어떡해.
발을 조금 내밀었는데요, 선생님 저는.
내미신 거 아니에요?
일부러 내민 거
근데 옆에
일부러 내민 것 같지는 않은데.
그러게.
왜냐면 기본적으로 상식으로 발을 바퀴 쪽으로 집어넣지는 않거든요.
아니, 근데 차가 서서
아니 차 탈 때 발을 저렇게 내밀지 않잖아요.
그러니까 택시가 오면 대부분 이렇게 열지 누가 열어요.
이렇게 이렇게
아니 아니 저
이렇게 열어요. 뭐가 아니에요?
아니 차가 쓴 다음에
그렇지? 누가 이렇게 여냐? 근데?
이렇게 누가 열어?
아니, 일부러 한 것 같.
나도 일부러 아닌 것 같아.
아니요, 이렇게 안 한다니까요?
지금 택시가 70%라고 보험사에서 그런데요. 그래갖고 어차피 치료비도 해주고 합의금도 주고 본인은 이거 좀 이상하지 않나요?
안 섰는데 예, 저는 이상해요.
택시 기사님 입장에서는 이상하다 하시는 거예요.
좀 특이해서 저희 제작진이 과연 문을 열 때 이렇게 가서 바짝 해서 열릴 수 있을까? 시민들을 대상으로 뭐 한다고 설명 안 하고 한번 문 열어보세요. 그렇게 실험해봤습니다. 보시죠.
저렇게 바짝 붙진 않겠지.
아, 연석 없는.
사전 고지 없이 그냥 타라고 한 거래요. 예, 그러니까는 간다 저분.
약간 이 느낌이긴 한데, 그죠?
아, 그러네.
떨어지지 어떻게
발에 넣을 수가 없구나.
그러네. 들어갈 수가 없네.
그치, 이렇게 돼야지.
멀어지네.
그러니까 문을 열기 위해서라도 멀어질 수밖에 없어요.
아, 그러네.
바퀴 뒤쪽으로 가야지 저렇게.
바퀴 뒤로 가야
뒤로 가야지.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그러네. 앞에 발 깔린 게 말이 안
아, 다 바퀴 뒤로 가네.
뒤로 가야지 문이 열리죠.
진짜 의도가 있었던 건가?
그래,
아, 다 저렇게 되는구나.
아, 이렇게 몸이.
아, 이렇게 보니까 다르구나.
그다음에 저 상황에서 문을 열 수가 없다니까요. 저.
그러네.
걷다가 뭐 이렇게 실수했다라고 볼 수는 있는데 문고리까지 잡으면서 이랬다는 거는.
과연 이럴 때 택시기사에게 잘못이 있다고 볼 것이냐. 그것은요, 좀 검토가 필요하죠. 우선 여기에서 다가와서 이럴 것은 바로 여기인데, 그죠?
기다렸네.
에이.
이거 과연 이럴 때도 잘못이 있다 할 것이냐.
네.
저게 우연.
우연일까?
우연일까?
우연일까? 과연 우연일까요?